부실채권이 발생하면 보통 자회사들의 NPL 대부들을 다 하나씩 갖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 자기 자회사에다가 매각을 하든지 아니면 자체적으로 추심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이 매입채권 추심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NPL 채권은 매입을 해서 추심을 하는데요. 보통 직접 대부회사에서 추심할 수도 있고 신용정보사에서 위탁해서 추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현재 그 시장을 보면 중소대부업체 같은 경우에는 직접 추심을 하고요. 대형 대부회사 같은 경우에는 신용정보회사에 위탁을 추심하고 있습니다. 금감원 대부업의 기본 자본금 조건은 5억 원, 5억 원 이상입니다. 기존에는 3억 원이었는데 감독이 조건이 강화가 돼서 자본금은 5억 이상이 되어야 됩니다. 다음은 지자체 대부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자체 대부업의 가장 큰 특징은 부실채권, NPL 채권을 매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신용정보는 아까 말씀드렸죠. 금감원 대부는 연체정보를 등록해야 되는데 여기는 연체정보를 등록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대출을 원하시는 분들 중에서 나의 대출 정보가 신용정보에 올라가는 걸 원하지 않는다. 그런